네, 안녕하세요. 엘디입니다. 오늘은 초보, 초보나 처음 집을 사본 분들, 이 집을 살 때 중개수수료 다 줘야 하나 아니면은 깎아, 깎아도 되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에 그 중개료가 하도 많다는 소비자들 불만이 있어가지고 십일월부터 복비 반값에 진행하려고 어, 준비되고 있죠, 지금. 그러면 사람들이 지금보다 십일월 이후에 복비를 크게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아낄 수 있다면 지금부터 법이 시행되기 전까지 거래를 안 하려고 할 수도 있겠죠. 이 기사에 보시면 진짜 이렇게 제목을 내고 있는데, 네, 여러분, 그 중개 수수료는 우선 최대 상한 요율이 있거든요. 만약에 육억 이하가 영 점 오 퍼센트의 중개 수수료 상한 요율, 요율이라고 하면은 육억 삼백만 원이죠. 근데 그 삼백만 원의 중개 수수료를 다 줄 필요가 절대 없어요. 근데 중개사들은 그 삼백만 원이라는 중개료를 협의해도 된다고 본인들 입으로 얘기하지 않겠죠? 그거는 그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예요. 그리고 어떤 중개사들은 상한 요율 서로 협, 협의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다 줘야 된다고 바득바득 우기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 절대 아니니까 믿지 마시고요. 그 손님하고 중개사 간에 서로 협의해서 중개료를 정하는 거지 그걸 다 줄 필요는 없어요. 만약에 여러분이 집을 마련하고, 그러니까 뭐 전세든 매매든 월세든 집을 딱 한 번만 보고 바로 계약을 했다면, 그리고 중개사가 중간에서 한 일은 그냥 집 한번 보여주고 땡! 그러면은 여러분 그 중개료 비싼 거 다 줄 필요가 없죠. 무조건 깎아달라고 하셔야 돼요. 그거 다 주면은 바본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면 언제, 언제 깎아야 되냐? 이게 중개료를 깎아달라기가 서로 민망해요. 중개사 입장에서도 그들도 민망해요. 중개료를 저 손님이 깎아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지? 얼마까지 깎아줘야 되지? 불안한 마음은 여기나 저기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나도 불안하지만 저, 저사 중개사들도 불안한 건 마찬가지거든요. 그러니까 어떻게 깎, 깎아야 되는지 이제 설명을 드리면, 그 계약서 쓰기 전에 쓰기 전에 중개료 얼마까지 해주실 거예요? 물어보시거나 아니면은 여러분이 계산을 혼자 해보시고 만약에 그 내가 내야 될 중개료가 상한율이 삼백만 원이라고 하면은 이거 중개료 뭐 집 한 번 보고 바로 계약하는 건데 이백오십이나 이백만 원에 해주실 수 있으세요? 물어보시면 돼요. 계약서 쓰기 전에. 보통 계약서 쓰고 거기에 사인이랑 서명 같이 하는 건데 그거 하고 나면은 거기에 상한율을 항상 중개사들이 적어 놓거든요. 그러면 너 여기다 사인하지 않았냐? 이 중개료를 중개료에 동의를 하고 사인한 거 아니냐? 그렇게 우기는 중개사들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일 깔끔하고 정확한 거는 계약서 쓰기 전에 서로 협의하는 게 가장 좋아요. 말하기가 껄끄럽고 그렇지만 그래도 내가 돈을 아끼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? 그리고 만약에 그 이 물건을 중, 내가 거래하는 중개소에만 나와 있다고 하면은, 근데 이 물건을 꼭 사고 싶다고 하면은 중개사가 만약에 그 중개료 깎아주는 거 동의 못 하겠다고 하면은 그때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겠죠. 근데 이 내가 거래하려는 물건이 여러 군데에 많이 나와 있어요. 중복적으로. 그러면 이 중개사한테 중개료 깎아달라고 딜을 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중개사가 동의를 안 하면 나오시면 돼요. 나와서 다른 중개소에 물건 올라와 있을 거 아니에요? 거기다가 또 딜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꼭 그 중개소에 할 필요가 없어요. 중개료도 안 깎아주는데 굳이 못하러 해요. 그리고 물건이 여러 중개소에 나와 있다고 하면은 내가 그 중개사, 어떤 한 중개사한테 이 내가 거래를 할 건데 대신 중개료 깎아달라고 하면은 중개사 입장에서는 안 깎아줄 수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이 그 몇백만 원 깎아주는 게 아까워서 거래를 안 하면 내가 매도자한테도 못 받고 이 깎아준 깎아준 그 매수자의 중개 수수료도 다 못 챙기기 때문에 차라리 깎아주더라도 그 깎은 상태에서 거래하는 게 그래도 중개료 수익이 발생하니까 어쩔 수 없이 진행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거래를 좀 시도해 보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말하기 깎아달라기 좀 되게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처음에 어렵지 몇 번 하다 보면은 또 어렵지 않아요. 그리고 내가 돈을 아끼는 게 중요한 거지 뭐 그거 체면 차리면서 그거 말하기 힘들다고, 만약에 내가 내가 못할 것 같으면 남편이나 와이프한테 시키세요. 그리고 뭐 주변에 친척이나 친구 뭐 형제 중에 그런 말 잘하는 철면피 깐 사람들이 있다면 같이 가서 그냥 그거 대신 말해달라고 하시면 될 거예요.
그리고 절대 그 중개수수료는 여러분 상한율 그대로 줘야 되는 게 아니라 서로 협의해서 정하는 거예요. 중개사가 그 중개를 함에 있어서 가격을 많이 깎아주는데 도움을 줬거나 아니면 거래가 힘든 것을 성사시켜줬다. 그러니까 얼마나 노력하고 거래에 기여했냐에 따라서 중개료를 최대 요율로 주거나 아니면은 진짜 고마운 분이라고 하면은 법정 이상으로도 줄 수 있겠죠. 근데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집 한번 딱 보여주거나 별로 중간에서 한 게 없다. 가격도 하나도 못 깎았다. 그러면 중개료라도 꼭 깎으, 깎으셔야 돼요, 여러분. 이 영상을 보는 중개사님들은 되게 저를 싫어할 수 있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깎아야 되겠죠. 그리고 그 아파트 거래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하는데, 만약에 그 재개발이나 썩은 빌라, 썩빌 이런 곳에 거래하는 중개사들은 보통 어르-, 어떻게 그 거래를 하냐면, 매매가가 아파트보다 아무래도 많이 낮으니까 법정 중개 수수료가 낮겠죠. 그래서 이, 여기서 썩빌이나 재개발 구역에서 활동하는 중개사님들은 수수료를 법, 법정 보수율로 달라고 하지 않아요. 보통 그 물건 하나당 백만 원을 요구하는 중개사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이 차이점도 좀 생각해 보시고, 근데 법정보다 많이 주면은 기분은 나쁘겠지만, 근데 내가 이거 사가지고 여기 집값이 오를 거라는 좀 확신이 있다고 하면은 그 물건 내가 안 사면은 법정 수수료보다 많이 주는 건 억울하지만 이거 안 사면은 그만큼 수익이, 수익을 내지 못하는 거니까 그런 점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지금부터 십일월 법이 제정되기 전까지 한 이백만 원 아낄 수 있는데, 그때까지 중개료 이백, 삼백 몇백만 원 아끼려고 계약을 늦추거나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여러분 더 손해보실 수 있는 거는 아셔야 돼요. 어떤 게 손해가 되냐면, 집값이 지금 사는 것보다 앞으로 이 개월, 삼 개월 후에 매수를 할 경우 집값이 지금보다 몇 천만 원 올라 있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 내가 몇백만 원 아끼려다가 몇 천만 원 더 내야 되는 우를 범할 수 있으니까, 여러분 만약에 집을 지금 내 집 마련이나 투자를 하실 분이라고 하면은 이 법정, 그러니까 중개수수료 싸지는 거 기다리지 마시고 이거를 미리 말씀하시면 돼요. 이거 중개수수료 이제 좀 이따, 그러니까 몇, 몇 개월 있으면 깎아지는데 그 수수료율에 해주실 수 있으세요? 물어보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협상을 해 가세요. 좀 깎아달라고. 그러면은 내가 거래를 하겠다고. 그러니까 욕심 많고 좀 아나무인인 중개사 아니고서는 보통 그 깎아달라는 제의에 동의를 할 거예요.
그러니까 복비 아끼려다가 몇 개월 후에 몇 천만 원 더 주고 집 매수하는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마시고 미리 중개사한테 딜을 하셔서 매수는 어차피 할 거면 빨리 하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. 네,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